It's fire, it's mob, it's prasium, it's beat, it's the best pressing. Please stop bomberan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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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eran
크리스마스 날 첫눈이 내리면 구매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고객님께 돌려드립니다. 크리스마스 날 첫눈이 내리면 말이죠.
에, 펜실베니아주에 사는 나 쌤이라고 해요. 에, 사실 이런 광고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을 거예요. 아니 무슨 첫눈이 내리면 얼마를 주고 막 이런 거 말이에요. 아, 근데 사실 이게 확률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아, 한번 볼래요? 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일 년 중에 비가 내린다는 약 칠십 일, 삼백육십오 분의 칠십에서 눈이 내린다는 십일 일이니까 삼백육십오 분의 십일, 약분하면 칠십삼 분의 이 정도 된다고요. 아, 그런데 특별한 날, 크리스마스 날 눈이 내려야 되니까 삼백육십오 분의 일을 경우의 수로 곱하는 거예요. 그럼 확률이 이만 육천 분의 이 정도 된다고요. 아니 그럼 따라서 만 이천오백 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아, 그런 확률인데 아 그걸 갖고 아 돈을 줄 거예요 하고 눈이 오길 바라고 있는 게 아 도저히 아, 말이 안 되는 그런 얘기야. 아, 아 도대체 믿을 수가 없는 얘기야. 아 정확하냐고요? <laughs> 에, 정확하지 않아요. 아, 아, 그냥 개그 프로그램은 그냥 개그로만 봐주세요. 아, 이게 이게 정확하면 제가 개그맨 하겠어요? 수학 선생님 하지. 아, 어쨌든 아, 오늘은 첫눈 내리는 어떤 설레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군요. 아, 제 아들 토마스도 언제나 눈이 내리길 기다리고 아, 에, 에, 토마스 어느새 앞에 나와 있었군요. 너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러니? 해가 중천에 떴는데 이제 나타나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일단 어른들께 인사를 드리렴. 아, 관객 여러분, 제 아들 토마스입니다. 아, 야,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아, 사람들이 토마스에게 박수를 치고 있다고요. 아, 아니, 토마스가 보여요? <laughs> 정말, 아, 아, 도저히 아, 아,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일이에요. 아, 우리 개그가 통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라고요. 아, 맞아요. 아, 갈갈이 삼형제는 사실 출연진이 네 명이에요. 우리 셋하고 토마스 이렇게 네 명이 같이 하는 거예요.
토마스.
아, 아, 어, 뭐라고 토마스? 어, 오늘이 네 생일이라고? 어, 이럴 수가. 방송 시작한 지 십이 주밖에 안 되는데 벌써 생일이래. 아, 도대체. 아, 그래요? 어, 생일 축하해요. 일단 축하 음악부터 들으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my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아, 예. 아니, 안 보이는 토마스의 생일을 축하해주다니 정말, 아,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아, 뭐라고? 선물을 달라고? 아, 생일이니까 선물을 줘야겠어요. 어? 아, 장난감 헬리콥터가 갖고 싶다고? 아, 일단 우리 아들 토마스에게 장난감 헬리콥터를 만들어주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과일을 바꿨어요. 배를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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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헬리콥터를 만들어줄 때가 됐군요. 아, 갈갈이 삼형제 끝난 거 아니에요? 아, 그냥 이거는 송년 특대호의 사은품 정도로 <laughs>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생일 선물이니까 재미 변신입니다. 음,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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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헬리콥터예요. 아, 어, 토마스, 어, 헬리콥터가 저쪽으로 날아가는구나. 아빠도 널 사랑한다. 좋아요. 아, 오늘은 눈 내리는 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설레임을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첫눈을 기대하니까요.
전 첫눈이 내리는 게 싫어요. 첫눈이 내리면 꼭 만나서 무슨 이벤트를 해야 된다나요? 그러면서 전화가 오기 시작하는데 가만 보자. 엘레나, 제인, 칼라, 주디, 로라, 비키, 수잔, 마돈나, 글로리아, 엘리자베스까지. 아우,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아, 에, 아유, 좋겠다. 여자들이 그렇게 많아서. 에, 근데 너 약간 방송이 부담되는 모양이구나. <laughs> 아니, 이름을 못 외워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써갖고 다니면 <laughs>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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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아니, 아까 에, 분장실에서 뭐 하나 봤더니 혼자서 계속 <laughs> 말하는 생각나. 에, 그게 부담되는 모양이지. 아니, 어쨌든 그래도 에, 그 여자가 그렇게 많으니까 얼마나 좋을까. 에, 에, 나는 사실 며칠 전에 티비는 사랑을 싣고라는 프로그램에 나간 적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아니, 녹화를 했는데 아, 정말 웃기는 사실은 내가 찾는 초등학교 여자 동창들이 모두 다 안 나오겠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찾는데 왜 안 나와? 아니, 아니 이래도 되는 거야. 내가 뭐가 어때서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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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가 지금 웃음이 나오니? 아, 너를 생각한 다음에 나를 비웃으렴. <laughs> 아, 좋아요. 아, 오늘은 눈 내리는 날, 어떤 눈 내리는 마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준비됐나요? 오랜만에 불러보는 과일이네요. 무를 주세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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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말도 없고 눈도 없는데 아니, 물을 갈아가지고 뭘 만들려는 거예요?
아, 일단 네가 후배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여기 좀 앉아요. <laughs> 아, 눈 내리는 마을의 풍경을 만들어 보겠어요. 아, 과일이 아니라 야채였지 참. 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나요? 자, 갑니다. 눈 내리는 마을입니다. 야!
아, 눈 내리고 있어요.
눈이 내리는 마을이었습니다.
떼또떼 떼떼떼
여보세요?
Bonjour, 바바바바바 mademoiselle, is 개고기, is 바바바바바 많이 많이 먹지 말아 보러.
아니, 그게 무슨 소린가요?
재수 없어? 전화 끊어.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펜실베니아주에 사는 쌤이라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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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프랑스의 육체파 여자 배우가 우리에게 보내온 그런 메시지예요. <laughs> 정말로 아, 가슴에서 막 뜨거운 게 뭔가 일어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에, 진짜로 혐오스러운 음식이 뭔지 알아요? 에, 이런 거예요. 거위의 입을 강제, 강제로 이렇게 벌려놓고 깔때기를 끼고 콩을 계속 먹여요. 그러면 거위가 견디다 못해서 간경화를 일으킨다고요. 그러면 간이 열 배 이상 부풀게 되죠. 그거 간을 잘라서 그 요리를 만든 게 프랑스 최고의 요리 푸아그라예요. <laughs> 아, 정말로 말이 안 되는 그런 얘기. 아, 진짜로 그런 걸 먹는다니까요. 내가 정말 말하고 싶은 것은 어떤 것이 혐오스러운 음식이고 어떤 것이 혐오스러운 음식이 아닌가가 아니에요. 정말로 그것은 그 땅에 오랫동안 살아왔던 사람들의 전통이고 식사 문화라고요. 아니 왜 그런 걸 갖다가 여기 와가지고 왈가왈부하는지. 아니 도대체 에? 아, 아니 도저히 말할 수 없어요. 그것은 문화적인 오만이고 굉장히 건방진 태도라고요. 에, 아니 우리나라 육체파 여자 배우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에마 부인이 전화해서 말고기 먹지 말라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정말로, 에, 정말로 아, 가슴속에서 뭔가 막 일어나는 것 같아요. 좋아요. 오늘은 항의 전화를 걸기 위해서 전화기를 만들도록 하겠어요. 에, 좋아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오늘은 당신 아들 토마스가 안 나오나 보죠?
아, 굉장히 열받는다고 지금 샤워를 하고 있는데 아, 토마스가 보고 싶어요? <laughs> 그래요, 좋아요. 아, 토마스 어서 나와보렴. 토마스. 아, 어, 어. 어, 어, 토마스 뭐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지금 알몸으로 나오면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누나들이 얼마나 많이 보고 있는데 아, 일단 가릴 건 가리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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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하다 얼굴을 가려서. 아, <laughs> 여기를 가려. 아, 아니 왜 웃어요? 아, 토마스가 보여요? <laughs> 정말로 아, 놀라운 일이에요. 아, 토마스, 에? 뭐라고? 아, 굉장히 열받는다고? 어, 팥빙수가 먹고 싶다고? 아, 좋아요. 오늘은 제 아들 토마, 토마스에게 팥빙수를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어요. 음, 얼음물을 주세요. <laughs> 얼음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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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려워요.
아, 얼음물을 달라고요?
어, 어, 뻥뻥 얼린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자, 갑니다.
좋아요?
자, 팥빙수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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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스. 야, <laughs> 토마스. 자, 팥빙수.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그렇지, 이건 무빙수지, 참. <laughs> 아빠도 널 사랑한단다. 좋아요. 자, 오늘은 오늘은 전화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뭔가 전화할 때가 아주 많을 거예요.
전 전화가 정말 싫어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장난 전화가 오기 시작하는데 제가 전화를 받으면 사랑해 하고 또 끊고 음 하고 또 끊고 그런다고 누가 모를지 알아요? 제인, 칼라, 소냐, 주디, 캐롤, 마돈나, 줄리아나, 에레나, 글로리아, 엘리자베스까지.
아, 야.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laughs> 야, 정말 좋겠다. 아마 여자들한테 전화도 많이 오고 나는 장난 전화는커녕 주문 전화도 한 통도 안 하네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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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발신자 표시 이 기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핸드폰에. 난 그게 싫어요. 그게 생긴 다음부터 내가 전화를 하면 여자들이 모두 전화를 안 받는 거야. 아니, 아니 내가 전화를 하는데 왜 전화를 안 받아? 내가 뭐가 어때서 그래? 아, 정말로. <laughs> 아, 아, 네가 지금 웃음이 나오니? 항상 너를 생각하고 그다음에 나를 비웃으렴. 이렇게 셋이 있으면 등수가 정해져 있어요. 일 등, 이 등, 삼 등. 에? 올림픽으로 따지면 금메달, 은메달, 예선 탈락. 뭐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정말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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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라고요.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요.
어.
나보러 못생겼다, 못생겼다 자꾸 그러는데 내 얼굴이 얼마나 자연 친화적으로 생겼는지 아냐고요. 난 적어도 단 한 번도 내 얼굴에 칼 한 번 대본 적이 없다고요.
어. 그러니까 지금 한번 대보자는 그런 얘기 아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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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는 선배는 후배를 위해서 적금을 들어놨어요. 네 납작한 코 내가 세워줄 거야. 어.
난 한 번도 내 코가 당신 코보다 못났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콧대만 그대로고 콧구멍이 벌렁벌렁거리는 당신의 코가 언제 부러운 줄 알아요?
잠깐 잠깐 싸우지 마세요. 친하게 지내야죠.
세운 놈은 가만히 있어. 아, 참, 전화기를 만든다 그랬죠. 좋아요. 항의 전화를 걸 수 있는 전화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메론을 주세요.
아, 메론.
아, 준비됐나요? 아, 아, 치아 건강을 위해서 따라하지 마세요. 변신. 음, 아, 아, 걸어 걸어 걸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디다 그러는 거야?
메론 전화했습니다.
전화했습니다.
Merry, Merry, come, come on, Merry, Merry, come, come on, Merry Christmas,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day, come on, come on, all the jingle bell, jingle all of it.
어, 예, check this out, stop the beat.
아, 메리 크리스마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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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실베니아주에 사는 쌤이라고 해요. <laughs> 아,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정말 마음이 너무나 설레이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젠 아버지가 됐으니까 아, 어떤 선물을 받을까 이런 고민보다는 우리 아들을 위해서 어떤 선물을 해줄까 이런 고민이 막 생기는 것 같아요. 오늘은 특집편으로 아주 토마스를 위한 종합 선물 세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아, 좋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예.
토마스가 없잖아요. 어디 간 거예요?
예, 토마스 여기 어디 있었는데요? 토마스, 예, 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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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아, 이럴 수가. 토마스가 없어졌어요. 이걸 어떻게 하지?
그럼 빨리 경찰에 신고해요.
아, 안 보이는 토마스를 경찰이 어떻게 찾아요? 아, 정말. 아, 아니, 아니 정말 토마스가 보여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 어, 토마스, 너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니, 관객 누나 치마 속에 있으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아, 아, 토마스, 아, 안 돼요. 아, 그건 무가 아니야. 토마스, 아, 빨리 오늘 빨리 오늘. 아, 토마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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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미안해요. 이 녀석이 무하고 비슷한 것만 보면 갈아드는 습성이 있어서. 아, 토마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잖아. 아빠가 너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말 잘 들으면 선물을 줄 거야. 네가 가장 갖고 싶어하던 선물, 장난감 비행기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어요. <laughs> 기대되는구나. 에. 당근을 주세요.
당근을.
여기 있어요. <laughs> 우리 아들 토마스를 위한 비행기를 만들겠어요. 조종석부터 만들어야지. 변신.
딴딴 딴딴 딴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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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토마스, 토마스, 장난감 비행. 토마스, 어어. 비행기는 날 수가 없다고. 아니야, 이 비행기가 얼마나 잘 나는데 그래. 아, 뭔가 좀 보여주겠어. 나는 비행기를 보여줄게. 잘 봐요. 아, 뭐해요? 빨리빨리 준비해야지. 자, 날아다니는 비행기를 보여주도록 하겠어요. 토마스. 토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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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스. 에, 에, 우리 아들을 위한 새로운 선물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린이들은 크리스마스를 너무나 기대하기 때문이지요.
전 크리스마스가 정말 싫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기는 꼭 만나야 된다면서 여자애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확인 전화를 해서 날 짜증나게 하고 화나게 하고 도대체 제 몸이 한 개지 몇 개나 되냐고요. 제인, 칼라, 소냐, 로라, 캐롤, 마돈나, 줄리아나, 에레나, 글로리아, 엘리자베스까지. 아우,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laughs> 아, 야, 정말 부럽구나. 크리스마스 때 만날 여자가 그렇게 많다니 말이야. <laughs> 잠깐만 기다려. 어, 저거 뭐니? 아, 우리들이 말이야, 크리스마스 때 여자 한 명을 더 불러서 같이 만나면 어떨까? 내가 말 잘 들을 테니까 나를 좀 껴달라고.
아, 이거 봐요. 나도 말 잘 들을 때까지 한 방만 소개시켜줘봐요.
어, 정말로 사람이 낄 때와 끼지 않아야 될 때가 있는데, 아, 지금은 내 생각에 끼지 말아야 될 때 같구나. 아, <laughs> 아, 이유가 있어요. 아, 이렇게 셋이 나오고 저쪽에서 세 명 나오면 저 세 명 중에 한 명의 여자는 커다란 심적 부담을 안아야 된다고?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그리고 우리 셋이서 이렇게 나가게 되면 너 때문에 평균 신장을 반으로 깎아먹잖아. 아니, 지금 안 되겠어요. 아, 너는 끼지 말고 그냥 놀으라고. 아, 우리들이서 크리스마스 때 정말로 재밌게 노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내가 요즘에 얼마나 잘생겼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 그래요.
어?
나 이래봬도 제임스 딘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잘 봐요.
아니, 아니 누가 당신 <laughs> 널 보고 제임스
내 대형, 대형 브로마이드를 보여주겠다고요.
아, 아니 뭔 제임스 딘이에요?
잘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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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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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놀라운 일이잖아요. 아니, 몸은 제임스 딘인데 얼굴은 슈렉이에요. <laughs> 정말 아, 아, 놀라운 일이에요. 아, 이러지 말아요. 아, 선배가 후배한테 충고 한마디 하지. 에, 너는 정말로 정말로 이쁜 여자를 만나야 돼. 어.
아, 고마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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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너의 이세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아, 만약에 널 닮은 아들을 낳았다고 상상을 해보라고. 아, 그 아이의 인생을 네가 책임질 거야. 아, 설상가상으로 말이지. 널 닮은 딸이라면. 아,
그만하라고, 그만해.
아, <laughs> 좋아요. 아, 특별한 선물을 만들도록 하겠어요. 가장 어린이들이 겨울방학 때 받고 싶은 선물이 뭔지 알아요? 크리스마스 때 말이에요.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은 스케이트랍니다. <laughs> 멋지게 스케이트를 만들어 봐야지. 준비됐나요? 무를 주세요. 아, <laughs> 스케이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치아 건강을 위해서 따라하지 말아요. 변신. 음, 스케이트였습니다. 네, 놀라운 사실은 이게 그냥 단순히 스케이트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아, 스케이트 다음으로 아이들이 받고 싶은 건 바로 썰매예요. 이번엔 썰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썰매 갑니다. 그리고 이건 특별히 만드는 추진장치예요.